각별히 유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쓰레기 처리 안내 말씀드립니다. 운동장 내에는 쓰레기통이 없습니다. 머문 자리 쓰레기는 준비하신 종량제 봉투와 비닐봉투에 분리수거하시어 정문 앞 파치장에 버리시면 됩니다. 쓰레기를 화장실 등에 무단 투기 시 퇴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목적 운동장 제한적 개방에 따라 이용 안내 말씀드립니다. 백신 접종이 일 차와 이 차 완료되어 십사 일 이 경과된 분에 한해 두 시간 한 타임에 최대 삼십삼 명까지만 입장이 가능하며 예외로 미접종자는 네 명까지만 허용됩니다. 운동장에 도착하시면 접종병원의 발급 확인서나 스마트폰 앱에서 일 차, 이 차 접종 확인 화면을 준비하시고 관리소에 오셔서 발열 체크와 비치된 양식에 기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안심콜 전화를 걸어주시면 완료됩니다. 아울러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 준수와 운동장에서는 지정된 장소에서만 흡연하시고 주변 쓰레기는 깨끗이 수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